네, 오늘은 2025년 11월 5일 수요일 저녁 7시 40분이에요. 수요일 저녁 7시 40분. 야살의 책에 75장이고 때는 1638년 막벨라 굴의 장례식, 야곱의 장례식을 훼방하다가 전쟁이 벌어져서 1차, 2차, 3차 전쟁이 벌어지고 다 에서의 자손들이 실패했어요. 그러고 나서 조금 조금 시간이 지났을 때 1년 정도 야살의 책의 57장 37절 에서의 자손들이 세일의 자손들에 속한 그 땅에 속한 모든 것을 취하였으니, 그러니까 에서의 자손하고 세일의 자손들하고 전쟁이 나가지고 세일의 자손들이 패배해서 에서의 자손들이 세일의 자손들을 다 뺏었다는 얘기예요. 세일의 가죽대, 세일의 숫송아지들과 그들의 물품들, 세일의 자손들에 속한 모든 것을 취하였다. 에서의 자손들이 세일의 자손들의 땅, 세일에 살고 오늘날까지 이르니라. 그러니까 세일 땅에 세일의 자손들이 완전히 멸절한 거예요. 지들끼리 내부 분열이 생겨서 지들끼리 전쟁하는 바람에 세일 땅이 완전히 멸절을 했어요. 세일의 자손들이. 에서의 자손들이 그 땅을 나누고 그들의 가족에 따라서 에서의 다섯 아들에게 나누었다. 자, 3년 정도 지나서 2, 3년 지났을 때 야살의 책 57장 38절. 자, 그들이 소유하게 된 그 땅에서 그들을 주관할 통치자를 세우기로 결의했다. 그들이 서로 말하되 우리가 우리 땅에서 그가 우리 땅에서 우리를 통치할 것이다. 그래서 통치자를 이제 어떻게 보면 수입을 해오기로 했어요. 우리가 그의 통치 아래 있을 것이며 우리가 우리 적들에 대항하여 우리 전투를 싸울 것이다. 그들이 그렇게 행하였다. 이렇게 해서 야살의 책 57장 39절 에서의 모든 자손들이 맹세하며 말하되 우리 형제들 중 누구도 우리를 주관해서 통치해서는 안 된다. 우리 형제들 중에서 아닌 낯선 자 외국인이라 할 것이라. 이는 에서의 모든 자손들이 그의 아들, 형제, 친구에 대하여 적을 품었기 때문이었다. 그들이 세일의 자손과 싸울 때 그들이 형제들로부터 겪은 좋지 않은 경험 때문이었다.
자, 야살의 책 57장 40절. 그러므로 에서의 자손들이 맹세하며 말하되 그날로부터 그들이 그들의 형제들 중에서 통치자를 선택하지 않고 오늘날까지 낯선 땅에서 온 외국인 중에서 선택함이더라. 자, 야살의 책 57장 41절. 딘하바의 앵기스 통치자 왕의 백성들 중에서 한 사람이 있었으니 그의 이름은 브올의 아들 벨라였다. 여기는 이제 아프리카의 딘하바의 앵기스예요. 아프리카에서도 이제 수입을 해왔어요. 자, 그는 매우 용맹하고 잘생기고 외모가 준수하며 모든 지혜에 있어서 영리하고 감각이 있고 똑똑한 사람이었다. 앵기스의 백성들 중에 그와 같은 사람이 없었다. 창세기 36장 31절부터 36절 사이에 나오는 내용이에요. 자, 야살책 57장 42절. 에서의 모든 자손들이 아프리카 딘하바의 그 앵기스의 통치자 백성들 중에서 한 사람 브올의 아들 벨라를 취하여 그에게 기름을 붓고 그를 에서의 자손들의 통치자 왕으로 세웠다. 그들이 그 앞에서 절하고 그에게 말하되 통치자 왕이여 만세수하옵소서, 통치자 왕이여 만세수하옵소서 하였다. 57장 43절. 그들이 커다란 천요를 펼치고 각 사람이 금과 은으로 된 귀고리와 반지와 팔찌를 가져왔다. 그들이 그에게 은과 금과 오닉스와 베델리엄을 풍성하게 주었다. 그들이 그에게 통치자 왕의 자리를 만들어 주었다. 그들이 그의 머리에 공식적인 통치자 왕관을 씌워주었다. 그들이 그를 위해 궁전을 지어주었다. 그가 거기에 살았다. 그가 에서의 모든 자손들을 통치하는 통치자 왕이 되었다. 자, 야살의 책 57장 44절. 앵기스의 백성들이 에서의 자손들로부터 그들의 전투에 고용된 값을 받았다. 그 먼저 번에 앵기스로부터 파병 온 그 군대 그 비용을 이제 돈으로 줬다는 거예요. 그 후에 그들이 딘하바에 있는 그들 주인에게 돌아갔다. 그러니까 이제 통치자 왕을 이제 세우고 나서 그 다음에 앵기스로부터 온 파병 온 군대, 용병으로 온 군대에게 이제 돈을, 용병된 그 돈을 주고 그 주인에게 아프리카로 돌아갔다는 얘기예요. 야살의 책의 57장 45절. 브올의 아들 벨라, 아프리카의 앵기스의 백성 중에서 온 브올의 아들 벨라가 에서의 자손들을 30년 동안 통치했다. 에서의 자손들이 세일의 자손들 대신에 그 땅에 살았다. 그들이 그들의 자리에 오늘날까지 안전하게 살고 있다. 창세기 36장 31절부터 36절 사이. 자, 이렇게 해서 일단은 그 새로운 왕이 에돔을 통치하는 그 상황이 됐고, 이제는 이제 그 후에 이제 뭐 여기부터 이 통치자가 30년 동안 통치했고, 여기서 브올의 아들 벨라가 30년 동안 통치했다. 이렇게 해서 요 밑에 이제 이어지는 게 통치 30년 후, 여기 통치 30년, 브올의 아들 벨라가 요 통치 기간이 끝났을 때 이제 전쟁이 나는 거죠. 끝났으면 이제 이 왕이 죽는다는 얘기예요. 여기 야살의 책의 58장 1606년 요 마지막 30년 동안 여기 통치하고 요때 전쟁이 나는 거예요. 17절, 58장 17절. 이 모든 백성들이 모였고 에서의 자손들의 전투를 돕기 위해서 세일로 나왔다. 이 진영이 매우 컸으니 바다의 모래와 같이 힘이 많은 백성들이었다. 보병과 기병이 대략 80만 명이었다. 이 모든 군대들이 야곱의 아들들과 다시 싸우기 위해서 애굽으로 내려갔다. 그러니까 집결지는 이 80만 명이 집결지는 세일이에요. 세일에서 모여서 연합군이 세일에서 모여서 이집트로 내려가서 그들이 람셋에서 싸운 거예요. 람셋에서 진을 치고 거기서 전쟁을 한 거예요. 자, 요셉이 그 형제들과 애굽의 강한 자들과 나갔으니 약 600명이 그들 람셋에서 전쟁을 했어요. 그들과 싸웠다. 야곱의 아들들이 그때 에서의 자손들과 다시 싸웠으니 야곱의 아들들이 애굽에 내려간 지 50년이 됐을 때, 요때 브올의 아들 벨라가 세일에서 에서의 자손들을 통치한 지 30년이 되었을 때라. 그래서 이제 이때 볼의 아들 벨라가 이제 전사를 해요. 자, 야살의 책 58장 19절. 여호와께서 에서의 모든 능력자들과 동쪽의 자손들을 요셉과 그 형제들의 손에 넘기셨으니 에서의 자손들과 동쪽의 자손들이 요셉 89세 요셉 총리 앞에서 패하였다. 80만 명이 이스라엘 약 600명한테 패한다는 거예요. 야호와의 전쟁이에요. 58장 20절. 에서의 자손들과 동쪽의 자손들이 죽임을 당했다. 야곱의 아들들 앞에서 20만 명이 쓰러졌다. 80만 명이 쳐 내려와가지고 20만 명이 죽었어요. 25%가 죽었어요. 볼의 아들 벨라, 그들의 통치자 왕이 그 전투에서 그들과 같이 쓰러졌다. 죽었다는 얘기예요. 그들 통치자 왕 볼의 아들 벨라가 그 전투에서 쓰러져 죽은 것을 에서의 자손들이 보았을 때 그들의 손이 그 전투에서 약해졌다. 야살책 58장 21절. 총리 요셉과 그 형제들과 온 애굽이 여전히 에서의 집의 백성들을 쳤으니 죽였으니 에서의 온 백성들이 야곱의 아들들을 두려워하고 그들 앞에서 도망갔다. 에서의 후손들이 이제 패전이에요. 패전. 야살책 58장 22절. 요셉 89세와 그 형제들이, 요셉 총리예요. 온 애굽이 그들을 그날 추격했다. 그들의 또한 그들 중에서 또 300명을 죽였다. 20만 명이 죽었는데 또 추격하면서 또 300명을 길가에서 다 죽였어요. 그 후에 그들이 그들로부터 완전히 돌아섰다. 이제 추격하고 이제 300명 죽이고 이제 전쟁이 끝났어요. 야살의 책 58장 23절. 요셉과 그의 모든 형제들이 애굽으로 돌아왔다. 그 이스라엘 형제들은 한 명도 손실이 없었고, 그러나 애굽 사람들 중에서 12명이 이제 전사를 했어요. 58장 24절. 요셉이 총리가 89세 애굽으로 돌아왔을 때 그가 에서의 손자 스보 전쟁 포로 33년차, 그래서 나이가 에서의 손자 스보의 나이가 몇 살이냐면 33년 64세. 64세.
13살 플러스 33년, 46세, 46세. 그의 사람들에게 짐을 더 지우라고 지시했으니 그들이 그들에게 철로 더 결박을 했다. 그것들로 그들의 고통이 더욱 증가하였다. 이렇게 해서 전쟁을 하고 나니까 전쟁 포로로 잡혀있는 놈들 더 무겁게 해가지고 이제 고통이 더 심해진 거예요. 58장 25절. 동쪽의 자손들의 모든 백성들과 동쪽의 자손들이 에서의 자손들과 동쪽의 자손들이 그들의 성읍으로 수치 가운데 돌아왔다. 이는 그들과 함께했던 모든 능력자들과 그 전투에서 쓰러졌기 때문이었다. 요셉 총리 89세 때에. 자, 58장 26절. 에서의 자손들이 보니 그들의 통치자왕 브올의 아들 벨라가 전사해서 그 전투에서 죽었더라. 그들이 서둘러서 동쪽의 자손들의 백성들 가운데 한 사람 보스라 사람 세라의 아들 요밥을 취하였다. 한 사람을 또 통치자로 세웠어요. 자, 이렇게 해서 일단 1606년까지 총리 요셉이 89세였을 때 전쟁에 대해서 일단 여기까지 끝내요.